아, 여기가 이제 그렇죠. 이 흥덕에서 전화를 하고 후식이 만난다고 그러고 이렇게 왔는데 전화를 암만 해도 되나. 그래서 이 우지골을 다 뒤져가지고 이제 사람이 하나 보여서 여기 찾아왔습니다. 찾아왔는데 저 차에 쓰인 전화번호를 보니까 후식이 전화번호네. 그래가지고 후식이가 여기서 일을 하는 것 같아서 어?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. 어? 어디 갔어? 아까 사람이 보였었는데 안 보이네. 어디로 또 넘어갔나? 저 위에서 기침 소리가 나네. 응? 어디서 기침 소리가 나는 거요?
아, 여기. 아, 전화를 그렇게 해도 또 안 되더니.
전화를 그렇게 했는데,
여기가 전화가 통하다 안 통하다 그런가 봐.
어?
전화가 통하다 안 통하다 그런가 봐.
아, 전화를 몇, 몇 분이나 해도 안 되잖아.
어, 나도 또 몇 번을 했지.
그래가지고 서울에 병용이한테 전화를 다 했네.
억지로, 억지로 통화할게.
어?
억지로 통화할게. 또 뭐 어디 통화 중이라 하고 뭐.
서울에 병용이한테 전화를 했어. 병용이한테 전화를 해가지고.
<laughs> 그런 것까지 세고 그래. 밤이나 주고 밤이나.
<laughs> 야, 여기까지 내가 찾아왔어.
감은 아직 안 익었고.
근데 전화는 안 되지.
어.
올라오면서 어,
어이로 처음에 저 밑에 기계 있잖아.
어, 어,
기계로 비다가 그식 해가지고 기계 소리 때문에 못 들었구나. 소리 나는 걸 보고 하니까 자네 왔더라고.
어, 어,
그래가 여, 여기가 어디 통하는 데가 있고 안 통하는 데가 있는 거야.
어, 그런가 봐. 씨.
너도 이거 몇 분, 몇 분을 했는데.
나는 저 올라다 할아버지 산소를 지나갈 새길 있잖아.
어.
그러니까 어디로 올라갈지 모르겠더라고.
아까 그걸 충분히 얘기를 하는 긴데, 난 자네 오만 전화할게요.
어,
내가 전화 받는데, 이래 생각했거든.
어, 어.
근데 이놈의 데가 <laughs> 전화가 되다 안 되다 이런 걸 생각 안 하고.
그리고 세 갈래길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. 우선 또 신규 쪽으로 올라가다가 또 다시 내려왔어. 다시 내려가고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, 여 축소, 축산 여기 가려는데 저쪽 길로 또 올라갔네. 저쪽 길로 올라가니까 아무도 없어. 그 다시 내려가고 여기 보니까 사람이 하나 있어. 근데 그냥 내려갈라 그랬어, 사실은. 내려갈라 그러다 다시 왔어. 와서 요 차에 전화번호를 보니까 아까 그 전화.
그래서 이거, 아, 맞다 하고 간 거야.
어, 여기까지 왔어요. 밤이나 좀 좋지.
아, 아이고. 그럼 매주 와요? 뭐, 여기는. 자주 와요?
아, 자주 못 올게.
어.
왔던 김에 또 뭐, 멍하게 앉았긴 그렇고.
음, 음.
그래가지고.
아이고.